아, 제가 친환경 약제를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지 아니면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친환경 약제를 하는데 그닥 그렇게 좋은 효과를 보이지는 못한다. 그래서 친환경 약제를 해도 아, 뭔가 제가 알지 못하는 다른 게 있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 뭐 제가 모르는 또 다른 무언가가 있기도 할 것 같긴 한데, 어찌됐건 아, 지금은 친환경 약제 가지고 오, 방제가 되네 이런 느낌은 전혀 없다는 거. 결국은 농약을 많이 뿌리는 이유도 이런 이유에서, 이유에서 그러겠죠. 일단은 속심에 이렇게 청벌레죠? 이렇게 벌레가 있기 때문에 속심을 먼저 적셔버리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애벌레가 똥 싸놨죠. 이게 친환경 약제를 하고 나면 그래도, 그래도 쓸만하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하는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드니까 좀 겉심은, 겉심은 이미 벌레가 다 먹었어요. 그리고 배추를 담을 때 보면 겉심을 다 제거하잖아요. 그러니까 음, 겉심은 둘째치고 일단 속심이 상해버리면 배추가 크지를 않으니까 지금 속심 위주로 최대한 방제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벌레가 있어요. 예, 친환경 약제가 물론 농약처럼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게 생각인데, 예, 제가 모르는 뭐가 또 있나. 이러다가는 좀 있으면 속심이 이렇게 다 잘라져서 뭐 크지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벌레들이 다 먹어서 속심마저도 지금 다 잘라지고 있는데, 어차피 무이벌레는 안 잡힌다고 했으니까, 잡을 수 없다고 했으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청벌레나 다른 애벌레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막아줘야 되는데 그런 자체가 없어요. 요거는 물이 쓸고 내려갖고 엎어진 거, 엎어지는 걸 다시 그냥 심어놨습니다. 이건, 야, 이건 배추가 아니래. 제가 지금 적은 양을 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압이 굉장히 세서 딱 쏘고 나면 안에 하얗게 남아 있어요. 이 정도로 많은 양을 쏘는데도 하, 설마 또 토양살충제를 안 해서 그렇다 뭐 그러지는 않겠죠? 일단은 이쪽에 배, 배추는 씨앗으로 심은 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약재가 떨어지면 안 되니까. 아씨, 빠지겠는데? 무 먼저. 무는 아직 살아있거든요. 아, 지금 쪽파입니다. 쪽파 이제 드디어 올라왔고, 여기는 갓을 심어놨는데 처음엔 좀 올라오는 듯 하더니 지금은 잘 안 보여요. 아이고, 그렇죠. 지금 무에도 무 잎벌레가 붙기 시작을 해요. 아, 이제 무, 무 잎벌레도 무에도 붙기 시작하니까 지금 다 잘라놓은 거잖아요, 애벌레가. 이놈들도 약을 맞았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고, 벌써 이제 다 뜯어먹었네. 벌이 싹 다 뜯어먹었네. 이렇게까지 하는데도 별반 효과가 없는 거 보면 생각 좀 해봐야죠.
그래도 무이벌레가 붙어 있잖아요. 다, 다 잘라 먹었어요. 뚝뚝 다 잘라버렸죠. 뭐야, 고라니야? 그래도 최소한의 그런 건 있어야죠. 근데 최소한의 방제라도 좀 돼야 되는데, 어, 최소한의 방제조차도 안 돼요. 자, 드디어 요놈 또 들어왔죠? 여기 들어오면 끝이죠. 다 작살납니다. 이놈 들어오면. 여기도 보면 다 잘라 먹었죠. 여기도 지금 다 잘라놨죠. 싹둑싹둑 다 잘라버렸습니다.
예, 왜 이렇게 열심히 하냐면요, 또 헛소리 할까봐, 뭐 방제를 뭐 똑바로 안 해서 그랬니 어쩌니 그런 헛소리 내가 잘 안 들으려고 그래서 방제를 진짜 열심히 합니다. 이런 건 이제 끝났다고 봐야죠. 이런 건 진짜 끝났어요. 배추가 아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지금 어, 씨앗으로 심은 배추는 하나도 쓸 게 없습니다.
이런 건, 이런 건 지금 다 갉아먹은 거예요. 이게 기계가 압력이 약한 것도 아니에요. 이게 또 한 마리 있잖아요. 무잎벌레는 제가 지금 치고 치고 한 바퀴 돌아온 거잖아요. 치고 한 바퀴 돌아왔는데도 꼼짝을 안 하고 다른 벌레들도 피하는 느낌이 없고요. 그냥 계속 붙어 있다는 얘기죠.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어, 지금 제가 친환경 약제를 뿌리면서도 야, 이거 방제된다는 효과가 좀 있다라는 그런 느낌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친환경 약제만 가지고로도 우리가 먹을 건 충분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정말 제가 볼 때는 현재까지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밖에 말을 못 합니다. 아직 시간이야 많이 남았지만 이렇게까지 방제가 안 되면 나중에 배추가 속이 알이 찰 때는 벌레가 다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어찌됐거나 뭐 해봐야죠. 한다고 했으니까.